자, 오늘도 어김없이 산을 왔어요. 여기는, 아, 제가 오늘은 경상도 지역을 왔는데요. 예. 경상도 여기가 무슨 거리인지는 잘 몰라요. 저 일행이 가르쳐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다니는 산보다 너무 험악하고, 험악하고, 예, 산이 깊습니다. 바위도 엄청 많아요. 이 소나무도 참 잘생겼네요. 예, 근데 간간히 <clears throat> 아, 쓰레기가 좀 있고요. 많아요. 예. 지금 이제 여름송이를 위해서 이렇게 찾아가고 있는데, 예. 송이가 그리 보이진 않아요. 예. 이쪽 지방은 비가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예. 아, 계곡에 물이 많이 흘러서 내리고 있고요. 예, 이렇게 보면, <clears throat> 예. 참나. 같이 온 일행은 산삼을 켰답니다. 산에서. 자, 믿고짜리는 분이 산삼을 하나 켰대요, 산삼을. 와, 여기, 이거 보세요, 바위. 집채만한 바위 밑에, 아휴, 이거 어디 가야 되나 모르겠네. 아, 그래서 좀 세면 좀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아, 물이 참 깨끗하네요. 네. 물소리도 이렇게 나고, 와, 저기, 저기. 와, 좋습니다. 자, 야, 여기 참, 야, 바위와 바위에, 야, 아, 시원합니다. 바위 밑에 저기 올라가서 콧노래 부르고, 매미 소리 들리고, 야, 좋습니다. 산이 잘생겼습니다. 예. 여기는 제가 볼 때 송이버섯 밭하고 능이버섯 밭하고 같이 형성이 돼 있어요. 아, 버섯이, 어, 무서워. 예. 무서운 버섯도 있네요. 예. 아, 힘들다. 땀으로 범벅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땀으로 샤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 여기, 아, 송이가 많이 올라왔다고 해서 와봤는데, 역시나, 혹시나 하고 왔는데, 그러네요. 와, 이 소나무에 뭐가 이렇게 또 생겼고, 예.
조금 전에 이렇게 바위 있는 데서 이렇게 왔잖아요. 그래서 하루에 산을 보면 그 산을 저희가 이제 이렇게 볼 때, 아, 산 능선은 후딱후딱 이렇게 넘어가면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아시죠? 밑에서 그 산 정상까지, 아, 좌측에서 우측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보시면서 정상까지 다 훑어보아야 됩니다. 매일 산에는 이틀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삼 일에 한 번씩 꼭 갔다 와야 됩니다. 송이가 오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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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있으면 이거는 금방 자랍니다. 온도에 맞고 하면 금방 자라기 때문에 빨리 빨리 오야 됩니다. 예. 와, 여기 계곡이 가면 갈수록 더 심해집니다. 여기가 도대체 어디야? 저 보세요. 바위가 있고 계곡 있고 여기, 야, 송이밭이 끝내줍니다. 이런 데가 송이밭이죠. 예. 이제 손이, 송이가 이제 이렇게 쫙 위에까지 가면 정상인데요. 이게 능선이, 아, 서쪽으로 길게 뻗었어요. 서쪽으로 길게 뻗었고, 이게 계곡이 지금 계곡이 있잖아요. 물이 말랐어요, 여기는. 근데 이게, 이게 서쪽으로 이렇게 쫙 뻗었잖아요. 저 밑에까지 뻗었잖아요. 서쪽에서 봤을 때 북쪽, 북쪽 면이 송이밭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해서 이게 능선이 동쪽으로 이렇게 뻗었다. 동쪽으로 길게 뻗으면 북쪽, 북쪽이 송이밭이 되는 거죠. 뻗은 데서 바라볼 때. 예, 그리고 이제 서쪽으로, 북쪽으로 이렇게 길게 뻗었잖아요. 그러면 동쪽이 능이밭이 되고, 서쪽이 송이밭이 되고. 오! 저기! 여기 보시나요? 여기, 여기, 여기. 요거. 예. 여름능이네. 능이가 여기 여름능이. 보시나요? 요거. 예. 이렇게 바위가 많은 데는 뱀 조심하셔야 돼요. 뱀. 뱀이 너무 많습니다. 아직까지 한 마리도 안 봤는데 뱀이 아니고요. 에이, 아까 능이라고 했는데 능이가 아니, 속았어요. 예, 저도 깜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자, 여기, 여기는 좀 이제 오다 오다 보니까 어째 이렇게 제가, 예, 산을 좀 이렇게 탄 줄 아는데, 예, 이렇게 또 좀 너무 밑으로 내려온 것 같기도 하고, 예, 다시 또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예. 와, 좋습니다. 여기는 산을 보니까 아, 능이밭이네, 능이밭. 능이밭이고요. 능이버섯은 뭐 이렇게, 아, 능이는 이렇게 막, 나뭇잎이 이렇게 활엽수가 많잖아요. 이런 데는 능이가 안 나요. 이렇게. 이런 데가 이제 활엽수가 없으면서 참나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런 데 능이가 나죠. 예. 능이 나면 이거 보면 아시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민, 민달팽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뭐죠, 이거, 이거. 이런 녀석들이 이제 버섯을 갉아먹고 크고 하죠. 예. 산은 잘생겼습니다. 좋습니다. 네. 지금 전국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곳도 있어요. 예, 이렇게 비가 많이 왔을 때는 산행을 금지하시고요. 집에서 쉬면서 맛난 음식 드시면서 어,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예. 늘, 예.